아,
뜯겼어요.
아니 씨발 close beta에서도 배돈 닉네임 처먹냐? 뺏겼어. 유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펄어비스의 이천이십 년 신작 기대작 중에 하나인 섀도우 아레나, 그림자 아레나라는 게임인데요. 여섯, 여섯 개의 캐릭터들이 있는데 그 캐릭터들이 배틀그라운드처럼 필드에서 싸웁니다. 싸워서 최종의 일 인이 승리를 하는, 쉽게 말해서 배틀그라운드 살짝 뺏겼어요. 그리고 어, 각 캐릭터별로 특성이 있고요. 스킬도 네 종류가 있습니다. 한번 뒤지면 끝인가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자, 캐릭터는 총 여섯 종류가 있네요. 조르다인 듀카스, 연화, 이호, 아혼 키루스, 배돈입니다. 하루. 저 하나씩 그냥 다 해볼게요 오늘. 이동 시작되었다. 전력 질주, 구르기. 바로 앞에 몬스터 있네요. 어? 아, 이런 식으로 랜덤한 위치에 떨어지나요? 아, 아 여기서 이제 삼십 초 뒤에 시작되는 거구나. 가방, 아이템, 줍기, R, 장비 장착, 장비 조합도 있어? 엎드리기, 스페이스바, 일, 이, 삼, 사, 큐, 이, 기술창, Alt, 일 번, 세렌디아 창부터 올리자. 밑둥차기도 있네. 자, 몬스터 사냥해가지고 빨리 이거 올려야 돼. 일 번. 왜 이렇게 약해? 템, 획득, R, Alt, 어, 방패 돌진, 재사용 쿨 타임. 이렇게 해서 R. 빨리 파밍해야 돼. 파밍. 파밍해가지고 일단 캐릭터를 세져야 돼. 어, 싸운다. 바로 가볼게요. 박치기! 흑정령 기절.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필드의 애들을 잡아가지고 점점 세지는 거야.
Nope.
그 새끼야. 어디 갔노? 아카피. 어어, 전멸! 튀어!
온다. 또 자기장, 자기장 또 온다. 자기장 또 온다. 이제 절로 가야 돼. 한참 뛰어야 돼. 이동. 지금 바빠. 시간 없어. 자기장 들어왔나? 세이브. 오케이. 자기장은 세이브. 적들 이제 잡아야 돼요. 지금 삼십일 명 살았어. 네임드다. 이거 네임드 잡으면 비싼 템 주잖아요. 지금 여기 네임드인거든. 네임드 미니맵에 네임드 표시돼요. 뭐? 뭐 이 새끼야. 흑정령 켜. 흑정령 못 킨다. 애들 너무 많다. 전멸로 빠져. 거리 벌려. X. 왔어. 핫도그. 핫도그 타임. 빠져 빠져 빠져. 지금 빠지라. 핫도그 그만 처먹고. 온다. 어디야? 흑정령 전멸! 아씨! 아지! 아우! 적들 이제 잡아야 돼요. 지금 삼십일 명 살았어. 여기 잡자. 대시. 야! 물 하나 각곡 먹었고요. 기술 비전서. 자, 스킬 찍을 수 있어요. 수읽기! 반격! 수읽기! 새끼야! 흑정령 기절. 지금 존나 많아. 여기 존나 많아. 맞아. 이겼어. 저 새끼 깝치다가 빤스런 당했죠? 족밥 새끼. 스킬은 웬만하면 아껴야겠다. 언제 기술 당할지 모르니까. 반격! 족밥 새끼가 진짜 왜 이렇게 깝쳐? 어? 마 돌았나? 나 무슨 피야? 이 새끼 배돈이야? 개새끼가! 이 새끼 방금 아이디 배돈이었어. 김배돈이 배돈을 처치하였습니다. 이 족같은 새끼야. 와, 방풀하고 있네. 적당히 해라 임마. 일 대일도 쳐발리면서 왜 깝쳐? 닉네임은 왜 쳐먹은 거야? 개 못하면서. 반격! 아! 와! 하늘에서 아니지, 그림자 숨기 은신. 그렇지, 나는 이런 거야. 아, 이거 거리 조절이 너무 힘들다. 점프해서 때리는 거. 뒤로 회피 한번 하고 맞으면 맞는다고? 뒤로 회피. 맞는데요? 은신. 팽.
쫓아가. 전멸! <laughs> 무적. 빵! 넘어뜨리기 빵! 기절. 찌르고. 전멸. 드르르. 족밥 새끼가 씨발 왜 깝쳐 나한테 개새끼들아. 은신 지속시간 있나? 넘어뜨리기. 어, 꼽사리 꼈다. 꼽사리 꼈다. 전멸로 빠져. 비춰. 다시 빙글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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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텔레포트 점프. 호! 거리 벌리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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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먹고 은신. 딱. 아이고야 이 새끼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아, 씨, 아, 아, 아. 근데 대충 이제 하는 법 감 잡았다. 점점 지금 손이 올라가고 있죠. Two hours later. 은신. 아, 제발 튀어. 살아, 살아, 살아. 생존이 우선이야. 은신. 아, 보이나? 개새끼야. 이거 보면 어떡하는데 이거. 여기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여기 자리 좋아. 아, 아, 봤나? 아, 못 봤나? <laughs> 봤나? 뭐, 못 본 거야? 저 바보 아니야, 저거? <laughs> 저 바보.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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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아유, 자식들아. 저렇게 하루 종일 저 봐라. 이게 싸움이요. 좀 의미가 없네. 이게 싸우는 게, 저봐. 하루 종일 싸운다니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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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이거 십사기야. 야, 이거 숨는 게 너무 사기다 이 게임. 저봐 저봐. 어휴, 와! 아! 아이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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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저봐. 어휴, 저봐 저봐. 저 피, 저 하나 잡는데 한참 걸린다니까요. 저 싸우는 거 보세요. 예? 저 의미 있냐 저렇게 싸우는 게? 저 세 명이서 저 뭐하는 짓거리야 저 세 명이서 서로 지금 둥글게 둥글. 아! 아! 아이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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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역겨운데요? 아니 게임이 끝이 안 나는데요? 얘다. 아까 그 새끼다. 아! 씨! 아. 아니 반격을 켰는데 제가 뒤에서 때렸거든요? 근데 반격으로 때리네.
여러 가지 안에 한 가지 정도 하는 게 참. 얼씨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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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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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원숭이 나무에 올라.